자, 모두들 조용! 다음 주 월요일에 자신의 꿈에 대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. 모두들 나중에 이루고 싶은 꿈이 하나씩은 있을 거야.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 꿈에 대해서 글을 써오세요.
아,
왜 맨날 또냐?
선생님, 안 하면 안 돼요?
아, 선생님, 제발. 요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.
좋아, 그럼 열심히 준비해서 제일 발표를 잘하는 사람한테 상을 줄게. 단, 무슨 상인지는 비밀.
아, 아, 진짜.
One, two, one, two, 너의 꿈을 말해봐, bang, bang, bang.
강일아, 너 그 숙제 어떻게 할 거야?
응? 무슨 숙제?
그거 말이야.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하는 거.
아, 그거? 그건 그냥 쓰면 되지 뭐.
그럼 넌 꿈이 있어?
그래, 당연하지. 왜? 넌 꿈이 뭔데? 뭐야, 싱겁게.
네. 꿈? 여기 강일아.
응?
너 글쓰기 숙제 잘 돼가?
아, 그거? 그거 하루 전에 몰아서 쓰는 거야.
그럼 넌 쓰기 쉬워?
그냥 자기 꿈에 대해서 쓰는 거 가지고 뭐. 너 혹시 그것 때문에 며칠 동안 고민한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
뭘 그렇게 흥분해. 뭘 그렇게 농담한 거 가지고.
김영찬, 너 또 게임하니? 맨날 밖으로만 싸돌아다니고 어쩌다 집에 있으면 맨날 놀기만 하고. 공부 좀 해. 이래가지고 나중에 뭐가 될 거야?
야, 너 글쓰기 숙제 어떻게 돼가?
뭐 그냥 아, 대충 쓰면 되지.
난 꿈이 있어?
응.
뭔데?
판사. 엄마가 판사하래. 그래가지고.
엄마, 내 꿈은 뭘까요?
네 꿈? 음, 글쎄. 너, 그래도 영찬이 너는 머리가 그리 나쁘진 않으니까 공부만 열심히 하면 나중에 돈 잘 버는 직업 가질 수도 있을 거야. 나중에 의사해, 의사.
저의 꿈은 요리사입니다. 제가 왜 요리사가 되고 싶어 하냐면 제가 만든 음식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맛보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
여러분의 꿈에 대한 이야기 잘 들었어요. 모두들 다 이루고 싶은 꿈들이 있네. 그런데 대부분 부모님들이 억지로 꿈을 강요하는 것 같아. 하지만 너희들이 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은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가 않아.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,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. 꼭 잘해야만 하는 건 아니야. 뭐 크게 성공하지 못해도 괜찮아. 너희들이 그 일을 할 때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면 돼.
자, 이번 방학에 선생님이 아주 특별한 숙제를 내주겠어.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. 지난번에 했던 글쓰기 숙제, 그걸 토대로 해서 이번 방학에는 자신의 꿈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고 구체적으로 나중에 뭐가 되고 싶은지 이번에는 보고서를 써와.
보고서요? 다른 숙제도 많잖아요.
선생님, 그 숙제 빼주세요.
절대 안 돼.
야, 너 그 보고서 다 썼어?
아, 그거? 지금 쓰고 있는 중이야.
너 판사 된다더니 다 잘 돼가고 있어?
판사? 아니야, 내가 바뀌었어.
뭐? 왜?
나도 처음에는 엄마가 판사하라 해서 그냥 내 꿈은 판사다 라고 그냥 인식하고 있었거든. 근데 선생님 말을 들어보고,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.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진짜 행- 진짜로 행복해지는 길인 것 같아.
경찬이 숙제하네? 이게 뭐야?
선생님이 자기 꿈에 대한 보고서를 써오라고 해서요.
그래, 네 꿈은 의사잖아. 의사.
엄마, 내 꿈은 내가 정할래요.
뭐?
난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일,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.
뭐, 네가 그렇다면 네 꿈은 네가 정해야지 그럴 수 있겠니?
고마워요, 엄마. 강인아, 너 보고서 잘 돼가?
당연하지.
얼마나 했어?
삼분의 이 정도?
많이 했네.
그럼 내가 얼마나 내 꿈에 대해서 확고한데.
난 아이젠이다.
자, 모두들 조용! 네? 방학 동안 잘 지냈니? 선생님은 니들이 방학 동안 얼마나 진지하게 꿈에 대해 생각해봤는지 지금 보고 싶은데 모두들 나와서 차례대로 발표하도록.